안녕하세요, 동네전파사입니다. 오늘 영상은 게이밍 노트북 할인 소식인데요. 기존 최저가를 뛰어넘어 역대가 갱신한 제품들 위주로 준비해봤습니다. 짧고 간단하게 설명드리는 영상이니 끝까지 봐주시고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영상을 보시다가 궁금한 내용 댓글로 남겨주시면 최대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에이서 니트로 파이브 십육 모델입니다. 현재 알티엑스 사공육공 탑재한 제품 중 가성비 일 등이라고 생각되는 제품인데요. 백만 원 이하로 게이밍 노트북 알아보신다면 추천드립니다. 씨피유는 라이젠 세븐 팔팔사오 에이치에스, 그래픽카드는 알티엑스 사공육공을 탑재, 십육 인치 십육 대 십 비율 풀 에이치디 디스플레이는 삼백 니트 에스알지비 백 퍼센트, 백육십오 헤르츠의 무난한 스펙입니다. 사실 이 정도 가격대의 사공육공 노트북들을 보면 씨피유가 좀 부족하거나 나머지 스펙에서 아쉬운 부분들이 있는데, 이 제품은 씨피유도 팔팔사오 에이치에스로 달아줘서 부족함이 없고 디스플레이 스펙이나 에스에스디 램 확장도 가능해서 가격 생각하면 깔 게 없는 스펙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현재 최대 할인가 구십사만 원에 구매 가능합니다. HP 오멘 슬림 십육 모델입니다. 오멘 슬림 모델은 오멘 시리즈 중에서도 가격대가 좀 높은데요. 성능은 떨어지지 않으면서 더 슬림한 디자인에 무게도 가볍고 디스플레이 스펙도 더 좋은 상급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씨피유는 인텔 아이 세븐 일사칠공공 에이치엑스, 그래픽카드는 알티엑스 사공육공을 탑재, 십육 인치 더블유큐엑스지에이 해상도 디스플레이는 사백 니트 에스알지비 백 퍼센트, 이백사십 헤르츠 고주사율의 G-Sync도 지원합니다. 아무래도 게이머와 크리에이터 모두를 타겟으로 하는 포지션이다 보니 엔비디아 스튜디오 드라이버도 지원하고 일반 오멘보다 더 가볍지만 배터리 용량은 구십칠 와트시로 더 넉넉합니다. 그냥 게임만 하신다면 일반 오멘 모델로 보셔도 괜찮겠지만 작업 안정성과 휴대성까지 챙기시려면 오멘 슬림 모델을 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현재 최대 할인가 백칠십사만 원에 구매 가능합니다. HP 오멘 십칠 모델입니다. 이 제품을 지금 소개해드리면 이천이십오 년에 갑자기 웬 삼공팔공 티아이냐 하실 수도 있는데요. 설명을 들어보시면 얘기가 좀 달라지실 수도 있습니다. 지금 시점에 삼공팔공 티아이를 사려고 알아보시는 분은 거의 없겠지만 일단 아이 세븐 일이팔공공 에이치엑스는 아이 세븐 일삼칠공공 에이치엑스와 비슷한 성능, 삼공팔공 티아이의 게임에서 깡 성능은 사공칠공과 동급이거나 약간 높습니다. 즉 오공육공과 동급 또는 약간 높음 정도인데 엔비디아의 프레임 생성은 안되지만 에이엠디에서 에프에스알 삼 점 영을 발표하면서 에프에스알 지원 게임이라면 프레임 생성도 가능하고, 만약 에프에스알도 지원을 안하는 게임이라면 스팀에서 구매 가능한 lossless scaling, 일명 오리로 프레임 향상이 가능합니다. 삼십 시리즈의 플래그십 모델인 만큼 기본 스펙이 빵빵한데요. 사공칠공 대비 쿠다 코어 개수도 훨씬 많고요. 넉넉한 브이램 용량과 높은 대역폭, 십칠 점 삼 인치 대화면에 일 테라 에스에스디, 삼십이 기가 램, 윈도우 십일 포함 가격임을 생각하면 지금 시점에도 가격적으로 나름 메리트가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최근에 계속 할인을 하긴 했는데 지금 더 내려가서 역대 최저가인 백육십오만 원에 구매 가능한데요.
만약 이 제품의 씨피유와 그래픽카드가 일삼칠공공 에이치엑스에 알티엑스 사공칠공 탑재하고 이 가격이었다면 바로 순삭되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에이수스 터프 에이 십육 모델입니다. 지금 사전 예약 중인 제품으로 씨피유는 라이젠 세븐 이육공에 그래픽카드는 알티엑스 오공육공, 디스플레이는 십육 인치 큐에이치디 디스플레이를 탑재한 모델인데요. 기존의 동일 스펙의 디스플레이만 풀 에이치디인 모델이 사전 예약가 백오십구만 원, 현재 가격 백육십사만 원인데 큐에이치디 모델이 사전 예약가로 백오십구만 원에 판매 중입니다. 난 노트북에서 무조건 풀 에이치디가 좋다 이런 분들이 아니라면 이 모델로 사시는 게 무조건 이득입니다. 원래 가성비 라인업이었던 터프 시리즈가 요즘 스펙이 점점 좋아지고 있는데요. 디스플레이도 많이 좋아졌지만 쿨링도 작년까진 상급 기종인 스트릭스에만 넣어줬던 후면 full size heat sink까지 달아줘서 쿨링 성능도 강화됐습니다. 지금 알티엑스 오공육공 모델 중 가장 살만한 모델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HP 오멘 십육 모델입니다. 기존에 아이 파이브, 아이 세븐급은 자주 소개를 해드렸지만 아이 나인급은 기본 가격도 높고 할인도 잘 안해서 소개를 안 했었는데요. 이번에 역대급 저렴한 가격으로 소개할 만한 가격에 풀려서 가지고 왔습니다. 일반적인 용도로 아이 파이브나 아이 세븐도 크게 부족함은 없지만 게임할 때 하위 일 퍼센트 단 몇 프레임에도 민감하거나 씨피유 성능이 많이 필요한 작업을 하신다면 압도적 성능의 아이 나인 에이치엑스급 씨피유가 좋습니다. 씨피유는 아이 나인 일삼구공공 에이치엑스에 그래픽카드는 알티엑스 사공육공을 탑재, 십육 점 일 인치 큐에이치디 디스플레이는 삼백 니트, 에스알지비 백 퍼센트, 이백사십 헤르츠 주사율의 G-Sync를 지원합니다. 기본 오백십이 기가 에스에스디, 삼십이 기가 램에 윈도우 십일 포함된 구성으로 현재 최대 할인가 백육십구만 원에 구매 가능합니다.